자, 그렇다면 여기서부터는 어, 간헐적 단식의 세부 유형들에 대한 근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섭취 구간을 굉장히 줄여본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에 대한 근거인데요. 자, 하나는 네 시간, 하루에 네 시간만 섭취할 수 있는 워리어 다이어트라고 불려지는 네 시간 다이어트와 여섯 시간 다이어트, 그리고 자유롭게 섭취하는 대조군 세 가지 군으로 봤을 때, 자, 결과적으로는 두 군, 여섯 시간을 줄이든 네 시간을 섭취를 하든지 간에 자, 비슷한 경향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것은 우리가 섭취 시간을 아주 줄인다고 해서 간헐적인, 어, 간헐적 단식의 효과가 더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라는, 어, 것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.
스스로 지키는 건강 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!